들께 수승한 덕과 지혜를 만나는 오늘을 다시 한번 봉축드립니다. 종도들의 사표이신 대종사님과 명사님들께서는 종강을 바로 세워 대중이 화합하고 조계종풍이 선양되도록 일심으로 정진해 오셨습니다. 세상이 어렵고 힘든 시기에 정법의 당간 지주를 드높여 불조 혜명이 면면이 계승될 수 있도록 후학들을 이끌어 주시기를 앙청드립니다. 종단 소임자들 역시 더욱 발심하여 화합하고 정진하는 종단, 혁신하는 종단을 만들어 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백만 원력을 결집하여 새로운 미래 불교의 중흥을 열어가도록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종정예와 원로 큰스님들 그리고 금일 대종사와 명사법계를 품수하신 모든 큰스님들 법체 더욱 건강하시고 청안한 나날들이 이어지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